될 것 같아요.
경기 중 끝났습니다. 오늘 마지막 10번째 매치를 시작하겠습니다. 승자 브라켓 10번째 매치 시작됐습니다. 마지막입니다. 더 이상 경기를 하려고 해도 승자 브라켓은 여기가 끝이에요.
그래서 광동 프릭스는 중장거리에서 풀어내면서 특유의 점수를 많이 얻고 치킨까지 완성시키는 게 진출할 수 있는 가능성이 생깁니다.
네.
저 이거 샤오통 선수가 소리를 냈기 때문에 결국은 뭐 나비는 올라간 팀, 타이루는 사실상 떨어진 팀이거든요. 그래서 사실 이 두 팀 간의 승패는 좀 어느 정도 뭐 상관이 없긴 하지만 한번 그래도 지켜봐야겠죠.
네. 분노에 그냥 어떻게든 잡아내면서 지금.
네.
야,
어어어.
메리 항상 이런 플레이 잘해요.
네.
네.
<laughs>
아, 메리.
트레이드가 굉장히 빠르죠. 자, 그래도 싸움하면 타이로도 밀리지 않는 팀인데 아, 이게 어제 오늘 전체적으로 많이 흔들리다 보니까 점수를 많이 얻지 못했고요.
네. 네.
이게 분위기를 좀 바꿔줄 필요가 있어요. 패자 브라켓 두 번째 브라켓에서 내려갔을 때 지금 이 분위기면요 못 올라갑니다.
네.
타이로는 샤오통을 지키기 위해서는 투자를 해야 되는데 나비는 지금 이 위치에서 빠질 생각이 없거든요.
네.
네, 그리고
여기 또 기절?
맥시?
누워!
너 이거 제대로 머리 하나 둘 하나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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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하나 머리 하나 더?
오, 야야.
아니 뭐 1+1 행사예요?
야, 맥시?
아니 타이로 이 정도는 아니었거든요.
네, 타이로? 아, 이전에도 누워 있다가 지금 예, 지렁이 메타 하다가 좀 잡히지 않았었나요?
이게 타이로가 예
이연지.
그리고 오버피커스도 적극적으로 교전을 하면서 킬 포인트 쌓아가고 있는데 사실 광동 프릭스랑 점수대가 거의 비슷하거든요.
아.
10kill, 한 15kill 치킨을 하게 된다면 8위 안에 안전하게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네.
끝났습니다.
자, 바로 끝났습니다.
네.
자, 여기서.
오, 지금 승부를 던지는 건데
자, 나비는 아, 하고
자,
나비는 네, 그렇죠.
싶은 대로 해도 돼요.
네.
에, 하고 싶은 대로 해. 나와!
하고 싶은 거 다 해.
와,
나와, 나와, 나와!
그런데 트위스트 마인즈도 아쉬울 게 없어요.
야, 나와! 자, 여기서 정리.
그렇죠.
자, 위에서 자, 우버 남았습니다.
자, 우바 위치도
네, 확길,
우버 남았어요. 우버. 아, 나비 그랜드 파이널 진출!
진출 확정!
급파 진출!
Congratulation!
네, 바로 진출했습니다.
네, 점수가 많이 쌓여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더 많이 싸워주면서 본인들이 교전 분위기를 끌어올리고 그랜드 파이널을 가야 되거든요.
네.
좋습니다, 디트로이트 게이밍!
오.
오버피커스 여기서 무너지면 그대로 끝입니다.
지금까지의 과정은 계속 싸움을 만들어내면서 올라가려고 했었지만 끝나버렸어요.
자,
오버피커스 패자조
네. 패자조 진출!
저 진출!
진출! 당장에는 시야가 안 나오거든요. BBL부터 정리를 하면서 시간을 차근차근 써야 될 것 같아요.
오.
여기서도 교전이
네.
아니 팀들이 그냥
그렇죠.
네, 지금 오.
과감하게 해버리죠.
네, 들어가서 싸움을 좀 피하지 않습니다.
예예.
이전 매치랑 분위기가 좀 많이 달라졌죠?
케르베로스는 아직까지 8위권 안에 들어간 팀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과감한 교전을 하게 된다면
어? 네.
네.
결국 자기들도 무너질 가능성이 있거든요.
두 명밖에 안 남았고요. 여기서 또 잘리면 한 명
에?
예.
남습니다.
자, 여기 다나와도 추가 킬까지 기록하면서 이제 안정적으로 그랜드 파이널로 좀 향하고 있어요.
네. 점수 한 점 한 점을 더해줬을 때 안정권이 생기고 아래쪽에서 위쪽으로 올라올 수 있는 팀이 케르베로스, 뉴해피, 야호였는데 케르베로스도 한 명밖에 안 남았거든요.
네. 오. 네. 아니 진짜 이전 매치에서는 어이구 서울 쓰러졌네요. 이 시간대에 거의 대부분의 선수들이 살아 있었는데요.
네.
38명 남았습니다.
그리고 데이트레이드 게이밍이 불을 뿜는데요. 도로 쪽을 다 잡아주면서 기절을 누적시키고 있고 이쪽으로 올라올 수도 있습니다. 조심해야 돼요.
자, 다나와 지금 인원 보존까지 하면서 자, 아직
다나와.
우선 데이트레이드 게이밍과 거리가 멀기 때문에 살릴 수 있긴 하지만 사실 데이트레이드 게이밍의 두 명의 선수가 지금 차량을 타고 붙이는 선택을 하고 있거든요.
이거 들어오나요?
이 연막탄을 진짜 펼쳐서 넓게 펼쳐서 어디 위치에서 살리는지 특정 짓지 못하게 만들어야 됩니다.
네, 수류탄 들고 있어요. 자, 오는 거 지금 노리고 있습니다.
야, 거리 좁혔어요.
좀 위험합니다.
네.
자, 살리는 데 성공을 했는데 이 수류탄의 기절만 나오지 않는다면 아!
아, 진짜.
야, 이거 동시에 3명이 나오나요?
아니 64점?
지금 이거 다 던져주고 있어요.
예. 두 개 팀이 올라오게 되면 좀 얘기가 달라지거든요.
네, 자 이제 이렇게 되면은 자, 만약 지금 야호와 뉴해피가
네네. 동반 상승하게 되면 위험할 수 있습니다.
네, 자 이거 좀 막아내야 되고 자 람부가 해줘야 됩니다.
이게 람부 선수 손에 지금 다나와의 모든 게 달려있기 때문에
네네.
네, 람부가 해줘야 돼요.
아니 이거 다 만들어놨는데 이게 만약에 역전당할 수 있는 시나리오가 남아있어서 좀 위태로운데요?
네, 네. 자 여기서 빼꼼. 자, 뭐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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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자, 한 팀이라도 줄인다면 오른쪽 왼쪽?
오오오.
자 뛰고 뛰고 이제 잡아야 돼.
아, 수류탄 조심해야 돼요.
예. 자 케르베로스 지금 8위 팀인데 2팀 떨구면 돼요.
네.
예, 2팀 떨구면 가능성 좀 있기 때문에 여기 떨구고 솔로 지금 끌으면 됩니다.
자, 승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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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부.
아!
오, 섬광탄,
안 보여, 안 보여.
눈 가리고 눈 가리고
손들었어.
섬광탄,
눈 가리고!
손들어. 항복, 항복,
섬광탄.
푸싱!
항복, 항복, 항복.
여기서.
자, 항복, 항복, 항복. 야야야.
이거 분위기가 좀 애매한 게 이게 뉴해피랑 야호가 올라오면요.
지금 봐야 됩니다. 지금 봐야 됩니다. 지금 다나와가 64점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이 유나이티드의 지금 위치도 괜찮고 두 개 팀의 위치도 괜찮아서 다나와이 스포츠가 내려올 수 있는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네. 세 개가 좀 동시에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상황. 네.
자, 그래서 이 수비까지만 깔끔하게 해낸다면 뉴해피는 더 치고 나갈 수 있는 기반이 생깁니다.
네. 자, 뉴해피는 여기서 지금 기적을 만들어내면서 올라갈 수 있는 그 기회를 잡아냈지. 케르베로스도 할 수 있는 최선 지금 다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 뉴해피가 아직 밖으로 나오지 못하고 있고요.
네.
오, 그리고 그렉샷이 흔들어주면 17게이밍 입장에서는 우리 진출 확정이야.
오.
뉴해피 너네 떨어뜨리면서 그랜드 파이널 직행 못하게 할 거야.
네. 지금
이렇게 마음먹을 수 있어요. 독한 마음.
뉴해피만 좀 떨구게 되면 사실상 다나와는 좀 올라가는 겁니다.
맞습니다.
네, 그 기회를 좀 만들어주기 위해 17게이밍 오는데요.
자, 붙여주고 있고요.
자, 여기서 이 강력한 라이벌 PCL을 계속 점령했었던 뉴해피를 떨어뜨린다면 17게이밍이 그랜드 파이널 먼저 가서 우승을 노려볼 수 있는 적기가 될 수 있거든요.
네. 근데 지금 무서운 부분이 뉴해피가 17게이밍 잘 잡는다는 거예요.
자, 그래도 인원을 좀 크게 다 와요.
예.
17게이밍 다 옵니다.
자, 다 와서 가자.
이거 알고 있어요. 17게이밍은 잡아내야 된다는 거 알고 있습니다.
아, 싸우자, 싸우자. 싸우자, 머리 봤다.
네.
오. 자, 뒤에 있는 두 명의 선수는 차량을 통해서 붙여주고, 자,
자, 이거 좀 끊어내야 된다. 네. 뉴해피는 왜냐면 경쟁자를 직접 제거해요. 그랜드 파이널 뉴해피가 못 오는 거예요, 여기도.
이거 판자집이 아주 다 뭉쳤어요.
야, 쇼!
아하!
쇼가 한번 풀어주고.
샤워 하나에 난, 오, 야야야.
근데 이거 네, 쇼가 중요해요.
샤워? 아, 근데 지금 샤워 데디가 자, 기절 중인 상황에서
이거
수류탄이 이 수류탄!
혼자입니다.
뉴해피가
릴고스트.
수류탄!
자, 아유.
지금 화염병.
자, 이제 마무리까지 안 되나요?
네, 지금 차량이 터진 거 있고.
네. 비빌?
분위기가 좀 묘해지는데요?
네, 지금 살렸어요.
자, 리고스트.
여기 살렸어요. 자, 와, 하나.
아, 릴고스트!
자, 보냈어요.
아, 이러면 쇼 선수가 계속해서 밖에서 봐주고 있기 때문에 아, 이거 17게이밍의 판정승이 될 것 같은데 여기 또 맞으면서
릴고스트가 해내고 있습니다. 네. 와, 와, 와.
네, 난이
들어와요.
네, 17개.
할 수가 없어요.
와! 야!
아하.
난감합니다, 난!
패자 브라켓 가!
네!
자, 밀어내고 있습니다.
아, 한 썬더 위치가 특정되어 있죠.
이게 라이벌이다 보니까 이렇게 싸우는 거예요.
그럼요, 잡아내면서 그랜드 파이널 못 가게 하는 거죠.
예, 그랜드 파이널 가면은 예, 그랜드 파이널가 멀어져야 상금을 가져올 수 17게임이 아닙니까?
네! 뉴해피는 9등 확정이기 때문에 패자조로 내려갔습니다.
보냈습니다. 네. 자, 패자 내려갔어요. 패자조가 지금 확정됐고 지금 다나와는 올라가게 됐습니다.
이야, 맞습니다.
그런데 자, 한번 좀 만들어야죠.
근데 이게 이 유나이티드가 야호를 먼저 잡아버리고 케르베로스의 솔로지가 좀 버티면요, 야호 못 가요.
네, 야오, 예.
아니 야호 두 명, 한 명 킬에 한 명 기절입니다.
네.
그리고 퀘스천 마크가 존재감을 풍기러 왔어요.
아, 이거 야오 진짜 위험한데요.
네.
자, 이거 투척 무기 통해서 지금 잡아내려고 하는 움직임인데 지금 보지도 않고
예. 자,
퀘스천 마크는 야호는 데려가야죠. 갈 때 가더라도 <laughs> 야호랑 같이 손잡고 내려가야죠.
네.
그러면 케르베로스 입장에서는 퀘스천 마크가 진짜 고마울 거예요.
서로 기절되는 킬러가 나오면 그대로 17게이밍이나 이 유나이티드가 올 거기 때문에
오!
너무 안일하게
아니 아도지가
예, 아도지?
혼자서.
근데 위치를 읽었으니까 이 숫자에서 앞서서 17게이밍 옵니다.
네, 그래도 신보이 선수는 쓰러뜨려 혼자 남았어요. 푸니지.
17게이밍 와요.
네, 자, 야후도 지금 못 가는 상황이 돼버렸습니다.
네, 야오가 지금 8위권, 네, 케르베로스와의 격차가 3점인데 아, 쉽지 않아 보이고요.
아, 여기서 한 3점 정도만. 네. 솔로지가 가면? 어?
이거 광동이 킬수를 많이 챙기지 못해도 치킨을 통해서 점수를 얻는다면 가능성이 없는 건 아닌 것 같은데요.
오? 잠깐만요. 네.
야호가 탈락을 한다는 가정하에.
자, 그럼 여기서 뭐 그럼 여기 지금 야후가 자, 프니지 네, 프니지 1점 더 하면 좀 더 피곤해져요.
네, 한번 보여주나요? 네, 야호가 탈락한다는 가정하에. 근데 킬을 많이 가져가지 못해도 치킨을 통해서 역전할 수 있는 시나리오가 남아있어서 너무 많이 물렸습니다,
프니지?
아, 근데
이쪽이.
아니, 와!
이거
네, 킬이 너무 많이 일어나게 된다면
아니, 프니지? 자, 그래 여기서 이제 점수도 어?
아니 야호가 갑자기 52점.
아, 이거 뭐야?
우선 광동은 BBL을 조금 쳐내면서 반대쪽으로 돌리거나 아니면 자신들의 손으로 잡아내는 움직임이 필요합니다.
네.
네, 지금 데이트레이드 게이밍과 BBL은 광동이 다 잡아먹어야 돼요.
어우. 자, 지금 야후 끝났어요.
네.
자, 야후도 이제 그 점수를 보고 지금 상대가 지금 야후돈 8위권 안에 딱 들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케르베로스 여기 1점만 더 해줬어도 와.
순위 포인트 때문에 야호가 위쪽으로 올라갔어요.
네.
자, 근데 교전력에서 강한 팀들이 남아있는데 이것마저 이기지 못한다면 사실 광동 프릭스의 미래 밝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기회를 잡을 수 있는, 그러니까 이 기회가 왔다는 것만으로도 사실 대단한 거거든요.
자,
아, 이게 되나요?
자, BBL 안쪽으로 넣기 위한 판단이에요.
7킬? 네, BBL.
BBL이 네, 광동 쪽으로 지금 방향을 잡았기 때문에
와주면 아이고.
아, 네, 여기서 멈춰야 돼요. 네.
오,
아이고. 예, 안 돼요, 안 돼요.
투척 무기가
자, 이거 지금 다 먹어야 됩니다. 다 잡아 먹어야 돼요.
자, 버텨야 되는데요.
네, 킬.
수류탄이 두 개 더 있어요. 결국에는 버티는 위치에서 버티지 못하면 답이 없거든요.
네. 아, 계속 얻어맞고.
투척.
네. 오, 그럼 BBL이 그럼 야호를.
네. 떨어뜨릴 수 있는 점수가 얼마 남지 않았죠.
네.
그런데
자, 광동 사실상 지금 불가능한 상황 돼버렸습니다.
코드마르코가 아웃이 되면서 두 명밖에 남지 않았고,
네. 자, 그럼 여기서 더 할 수 있는 건 적어도 추가 킬까지 기록하면서 치킨 먹으면 지금 갈 수는 있어요.
네. 광동 프릭스 어떻게든 끝까지 물고 늘어질 필요가 있습니다.
네.
킬 포인트가 필요한 광동이기 때문에 이게 BBL 잡아내고 근데 진짜 구도가 킬을 좀 많이 먹을 수 있는 구도가 아니라서
지금 0kill입니다, 문제는. 네. 하나.
오, 좋아요.
아, 오.
좋아. 네, 둘 잡았어요.
자, BBL 잡았어요. 자, 그럼 살리고.
데이트레이드 게이밍 못 내려오고요. 자, 2kill이잖아요.
네, 살리면 둘. 2kill이죠?
다 잡으면 53점이거든요.
우선
그래서 가능한데 두 명이라서 너무 어려워졌어요.
네.
네, 쉽지 않은데 그래도 해내야 되긴 하거든요.
많이 어렵죠. 사실상 불가능하죠.
불가능을 그래도 끝까지 최선을 다하면서 만들어내고 있긴 한데, 근데 각 자체가 너무 크게 어?
하나.
자,
하나입니다.
네.
우선 이 기절을 통해서 뭔가 만들어내기가 쉽지는 않거든요. 데이트레이드 게이밍이 이 유나이트로 간 게 아니고 광동 쪽을 뒤따라오고 있기 때문에
아, 이거는 아, 이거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여기서 아하.
이거 먹지 마.
아.
안 돼. 확킬.
아.
여기도 안 돼요.
네, 아, 안 돼요. 지금 희망이 좀 사라지고 있습니다. 확킬까지 나면 네,
네.
역시 네, 중앙에 위치하고 있는 이 유나이티드가 또 수비력이 출중한 팀이다 보니까 웬만해서 밀리지 않죠.
희망이 좀 사라졌어요. 아.
이거 연막탄 꺼지면 그대로 경기 끝날 것 같은데요.
네. 자, 이 유나이티드가 지금 여기서 4명 선수 나오고 마지막에 극적으로 점수 끌어올렸네요.
네, 맞습니다.
네, 못 갈 뻔했습니다. 이 유나이티드도요.
아슬아슬하게 그 위치에 있었는데 마지막에 치킨까지 노려볼 수 있는 매치가 됐고요.
네. 이 유나이티드가 좀 선전해주면서 야호까지 데려갈 수 있는 상황.
네.
아, 케르베로스가 좀 떨어졌어요. 동점인데 야호를 데려가네요.
야, 이건 진짜 점수 차이. 끝났네요.
광동 마무리고요.
네, 여기서 지금 최후를 맞이했습니다. 자, 2등으로 광동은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 유나이티드!
네, 이 유나이티드 마지막 치킨의 주인공이 되면서 그랜드 파이널로 직행합니다.
야, 그리고 점수가 동률이 되면서 야호가
네, 야호가 올라갔어요.
네.
순위 포인트 우선 순위로 진출하게 됐습니다.
아, 야호가 지금 마지막에 이 싸움을 통해서 이 솔로지 선수 혼자 살아남아서 1점만 더해줬더라도 케르베로스가 올라가는 상황이었는데요.
그렇죠.
예, 야호가 올라가게 됐습니다.
네.
야, 진짜 데이트레드 게이밍 에이펙 지역의 2연속 챔피언 그 기세를 끝까지 보여주네요.
맞습니다. 전 세계에서 잘하는 선수들끼리 대결에서 올라간 팀들이 결정이 됐습니다.
야, 야호 순위 포인트에서 앞서는, 그리고 프리즈의 세이브가 없었으면 안 됐을 상황이었었는데 극적으로 그랜드 파이널에 먼저 올라가는 결과를 만들어내네요.
야호가 막차를 탔어요. 네. 푸니지가.